나는 부산디지털대학교에 운명처럼 왔다.
부산 디지털대학교에 소통하러 왔다.
부산디지털대학교에 꿈을 위한 첫걸음으로 왔습니다.
부산디지털대학교를 애인 찾으러 왔다.
구 년 차입니다. 구 년 동상이라 기념비라도 한.
교수님 강의 그 목소리가 한번 듣고 싶다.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시죠?
공부는 성적 장학금 사실 너무 먼 얘기로
결혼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결혼지옥 아마 나갈 것 같아요. <laughs>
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사실은 실제로 되게 나이가 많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노트북 켜고 이렇게 하는 것조차도 어렵잖아요. 특히 시험 칠 때 약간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그거를 위해서 고령자 리더스 이런 것도 따로 마련해 가지고 일부러 그분들 따로 만나 가지고 기존에 먼저 해봤던 학생들이 일 대일로 해주고 학교에서도 이미 조금 뭐 기본적인 컴퓨터 사용법, 온라인 수강하는 법 다 알려주고 또 뭐 리포트 작성법 이런 특강 같은 거 중간중간에 해주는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일단 퀄리티, 수업 퀄리티에 깜짝 놀랐어요. 체계가 너무 잘 돼 있고 교수님들과의 소통도 잘 되어 있고 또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잘 돼 있고 이래서 진짜 좀 가볍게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진짜 알차게 배우고 가는 느낌입니다.
학교에 저희 과를 졸업하고 이제 딸 수 있는 자격증이 장애인 재활 상담사 일 급 자격증을 이제 취득을 할 수 있는데 열심히 지금 해서 무조건 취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청소년 지도사 이 급 자격증, 지금 이제 한국어과 와서는 이제 한국어 교원 자격증 이 급 도전하고.
저는 깔끔하게 민간 다 빼겠습니다. 국가 자격증만 <laughs> 가지고 갈게요. <laughs> 사회복지사 이 급 또 학교 다니면서 요양보호사 땄고요. 직업상담사 이 급 땄고요. 올해 사실은 장애인 재활상담사 일 급 땄어요. 일단은 잘난 척했습니다. <laughs> 사실은 처음에 학교 올 때는 누가 장담이나 했겠어요. 그죠? 학교를 이렇게 오래 다닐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보건교육사라는 거, 요 자격증 취득할 때까지 저는 보건행정학과 다니면서 조금 더 해볼 마음이 있어요.
저는 그 대학원을 한번 진학해보고 싶은데 이- 우리 학교에서 할지 아니면 그때까지.
음. 저희 학교 이제 그 일반 대학원으로 올라갔잖아요.
네. 아, 그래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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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반 대학원이에요, 이제는.
아, 네.
모교사랑.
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
제 이제 남아있는 예, 정년 십 년 동안 한국어 잘 배우고 봉사 열심히 하면서 나중에 이제 육십일 세부터는 세계로 예, 신랑과 함께 예, 같이 나가서 활동하고 싶습니다.
졸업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요. 사진 영상학과를 진학을 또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저만의 스튜디오 차리는 게 저의 인생의 목표라고.